아, 이 촉감 되게 이상하다. 아, 이 촉감이 되게 이상해요. 아, 죄송합니다. 이거 맞아요? <laughs> 아, 이거 근데 생각보다 막 엄청 거슬리거나 그러진 않네요. 우리 에리들이 자꾸 힘들다 그래가지고 뭐가 힘든가 했더니 하나도 안 힘드네. 앞에도 잘 안 가리는 것 같고. 우리 에리들이랑 커플이네요. 네, 아무튼 오늘 준비된 과자 파티는 이걸로 종료하겠습니다. 오늘 춤 두 번이나 췄어요, 여러분. Too Fast 진짜 와, 너무 추억이었어요. 그쵸? 그때 진짜 날렵했는데 지금은 조금 그때보다는 덜 날렵한 것 같아요. 충분해요? 더 좋아? 오케이. 자, 오늘도 우리 엑소엘 여러분들이 이렇게, 아, 우리 에리들이 이렇게 와가지고 자꾸 엑소엘 여러분들이라고 하니까 좀 서운하죠? 네, 그러니까 변백현이라고 부르면 이런 느낌인 거예요. 알겠죠? 네, 우리 에리들이 오늘 또 이렇게 사운드 체크 와서 저랑 같이 웃고, 그리고 제가 진짜 리허설하는 모습, 잠깐만. 리허설하는 모습을 이렇게 또 보여주고 하니까 제가 어쨌든 이번에 이 큰 체조 공연장을 혼자서 채웠잖아요. 그 전까지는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엑소 멤버들이랑 같이 심적으로 부담이 되게 많았어요. 이 공연장을 내가 혼자 섰을 때 과연 정말 비어 보이지 않게 꽉 채울 수 있을지라는 고민이 되게 많았는데 그러면서 좀 긴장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오늘도 마찬가지고, 근데 사운드 체크라는 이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시도를 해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엑소엘 여러분들 덕분에 긴장이 조금 사라지는 것 같고, 약간 어쨌든 처음에 이제 제가 무대를 하게 되면 그 전에는 올라왔을 때 그때 공연 진짜 시작됨과 동시에 그때 만났었잖아요.
근데 모든 거에 다 리허설이 있듯이 우리 엑소엘 여러분들 사운드 체크 이렇게 와주니까 약간 엑소엘 여러분들을 만나는 게 약간 리허설 같은 느낌이 좀 들어가지고 정말 그 공연 때는 더 춤에 집중하고 우리 엑소엘 여러분들에게 더 멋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것 같아요. 네, 아무튼 오늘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. 이제 앞으로 한 2시간 정도 뒤에 공연 시작이잖아요. 네, 그래도 너무 굶지 말고 뭐 조금씩 챙겨가면서 물도 많이 마시고 그리고 이따가 우리 공연장에서 재밌게 놀아요. 알겠죠? 네, 저는 오늘 그 밥 먹었어요. 밥. 오늘 저 제육볶음 먹었어요. 맛있겠죠? <laughs> 네, 아무튼 저는 밥 잘 챙겨 먹었으니까 우리 엑소엘 여러분들도 자그마한 거라도 조금이라도 뭐 먹어요. 알겠죠? 우리 에리들 오늘 사운드 체크 와줘서 너무 감사하고 정말 그 예쁜 것만 올려주세요. <laughs> 네, 제가 리허설하고 이런 거 말고 좀 제대로 다 이거 있잖아요. 네, 이거 알죠? 여러분 우리 이제 알잖아. 네, 아무튼 오늘 너무 고생했어요. 이따가 공연에서 재밌게 놀아요. 네, 갈게요. 안녕. 고마워.